브라보파이팅 가자 가자 우리 함께 달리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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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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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양산지구 백두라이온스클럽 회장으로서 클럽을 대표하며 클럽 헌장과 라이온스 윤리강령을 성실하게 준수할 것을 맹세한다. 나는 임기 동안 클럽의 발전과 활동에 전력할 것이며 지역사회의 발전과 공덕심 향상에 적극적으로 노력하며 정당과 정파를 초월하여 우의와 친선과 상호이해의 유대로서 회원의 단결을 굳게 하며 봉사정신을 최대한 발휘하여 라이온스 목적 달성에 전심전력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2021년 7월 8일 국제라이온스협회 355-D 울산 양산지구 백두라이온스클럽 회장 노민.
1부회장 고강규, 2부회장 정일영, 3부회장 석정배.
회장 노민 정식으로 공식적으로 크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얼른 끝내야죠. 그죠? 왔으니까. 아이고, 2시간 이상을 기다리기는 처음입니다. 내가. 어? 야, 이 의리가 뭔지 내가 정말로 평상시에 아끼고 사랑하는 아우입니다. 웬만해서 제가 안 내려옵니다. 예. 근데 우리 노민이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앞으로 진짜 지금까지도 봉사를 많이 했지만은 더욱더 큰 봉사 많이 하라고 제가 오늘 일부러 격려차 내려왔습니다. 노민아, 노민아, 노민아. 여러분 다 같이 박수! 자, 백두 라이온스 화이팅!
우리 백두야. 노민아, 백두야 백두야 네 하늘속 행복하구나. 힘이 들 때면 오늘처럼 만나자. 쓰러지지 말자 우리 백두야.
네. 어디 가나 우리 노민 회장님, 네, 깜짝 놀랍니다. 팬들이 많으시죠?
윤수야, 고마워. 아이고, 아, 예,
네, 이제 꽃다발 전달이 마무리가 되고 함께할 백두라이온스클럽.